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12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 미국 증시는 혼조세 양상, 나스닥만 빠지고요. 다우지수 상승을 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48% 하락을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반도체 주들은 뭐 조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영향을 갖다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크게는 안 받을 것 같아요. 일단 오픈AI 뭐 저기 관련해서 예, 우리 그 저기 누굽니까? 저쪽이 소프트뱅크죠? 예, 소프트뱅크의 양반이 이제 엔비디아 주식을 갖다 다 팔았다. 예, 인공지능 투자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 때문에 빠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단순하게 지분 매각 때문에 좀 하락세가 있었다 이러면은 전반적인 분위기는 추세적인 거는 아니다. 예, 일시적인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우리 증시는 미국 증시에서 바이오주들 강세 이런 부분 여파를 좀 받을 걸로 이렇게 보이니까 대체적인 분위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샤오펑 휴머노이드 로봇 등 기대감에 개장전 상승을 했다는 소식. 요거는 이제 로봇주들, 샤오펑은 미국에 상장이 돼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레인보우로보틱스부터 해서 하이젠, RNM, SBB테크, SPG, 예, 뉴로메카, 이렌시스, 한국피아이이엠 보도록 하고요. 드림 CIS는 미국의 큐리바이오 지분을 인수 결정했다는 거. 자, 2030년 달 궤도에 통신기지국 쏜답니다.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을 보도록 하고, 자, 미국의 민간고용 급감이다. Fed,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속화 신호를 포착했다라는 거죠. 자, 이래서 이제 바이오주들 좀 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한올바이오, GI이노베이션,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자, 미국 특징주에서 네비우스가 상승을 했다는 소식이죠. 메타의 30억 달러 공급 계약 체결했다라는 거. 우리나라는 이제 전라도 솔라시도, 예, 솔라시도의 인공지능 컴퓨팅 센터를 건설을 하는데 삼성에 2만 평 부지를 갖다가 거의 무상 제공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 건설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건설주들, 그리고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는 효성중공업, HD 현대일렉, G2파워, 일진전기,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통신 장비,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그러한 장비들, 파이오링크, KINX, 가비아, XM 데이터 솔루션, 삼성 SDS, 관세 때문에 미국 제조업 다 죽을 판이다. 폭등하는 알루미늄 값, 시장 패닉이다. 우리나라에서 알루미늄 주개나 알루미늄 관련한 종목들, 알맥이라든가 남선 알루미늄, 삼아알루미늄, 알루코. 자, 민주당에서 세종시 행정수도 20년 만에 재추진, 김태년 행정수도 완성법 발의를 했다라는 거. 요거 나오면 유라테크하고 계룡건설, 프롬파스트. 자, 3,500불 투자 MOU 비준 대상 아니다. 자동차 관세 소급 합의는 완료가 됐다네요. 소급하면은 이제 다시 돌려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현대차, 기아차 뭐 실적이 좀 쪼그라들었다라고 하는데 관세를 소급한다 이러면은 원복이 되겠다. 그죠? 성우하이텍, S&T, 모티브, 화신, SL 등의 자동차 부품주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삼성전자, 미국의 스타트업 차보라이트 칩 만든다. 4나노 수주. ASML CEO 방한에서 삼성과 1조 2천억 공동연구소 프로젝트 탄력을 받는다. 자, 반도체 관련주들도 보도록 합니다. 이런 거는 대체적으로 차보라이트하고 뭐 ASML 이런 쪽은 이 디자인하우스 관련주들 이런 쪽이 긍정적이다. 자, EU 회원국 통신망에서 중국 화웨이 퇴출 추진한답니다. 법률적으로 문서로 못 박는다라는 이야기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KMW, 대한광통신, 파이어링크, 우리넷, 코이버, 이노와이어리스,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에이스테크, RFHIC, 솔리드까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의 그린 에너지, 그린 연료 전지 본격 투입이다. 이렇게 되면 수소 쪽하고 태양광 쪽하고 풍력 쪽 보도록 합니다. ESS 쪽도 같이 봐야겠죠. 예, 여기 빠졌네. ESS 확장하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게 해서 그 넥스트 거래에서 이 ESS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린 연료 전지 관련, 그리고 통신 관련주, 통신 장비, 반도체 관련주하고 자동차, 자동차 부품, 세종시 관련주하고요, 알루미늄 관련주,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 우주 관련주하고요, 개별재료, 그리고 로봇 관련주까지 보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넥스트 거래에서 움직이는 것들 보도록 하면은 펄어비스 좋은 그 실적이 나왔다, 그죠? 네. 그리고 삼천당제약, 프랑스 추가 공급계약, 그리고 데이터 센터 건설급지 핵심 냉각 관련해서 워트, GST, 삼성공조, 케이엔솔 올라오고 있고요. 2차전지 ESS 관련해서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미래나노텍, 롯데, 어디 추가돼 있네. 신성 ST, 한중 NCS까지. 플리터, 예, 좋은 분석 보고서가 나왔고요.
한국금융지주 실적, 티씨머티리얼즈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부각이 되고 있고, 한미약품은 비만 관련해서 좋은 보고서, 신테카바이오도 차세대 치료제 개발 본격화 뉴스 나왔고요. 바이오주들 미국 증시에서 바이오 강세에 한올바이오, 나이벡, 지시셀, 알테오젠, 케어젠, 지노믹트리, 오스코텍, 셀트리온제약, ABL바이오, 리가캠바이오까지. 그리고 마음 AI는 좋은 보고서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바이오 ESS 액침냉각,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쪽하고 비만 실적 이런 쪽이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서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